사도신경하심으로 2021년도 7월 20일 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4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만세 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창의 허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교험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이 없이 힘쓰고 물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빈손 들고 앞에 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주소서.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내 심판당할 때 만세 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날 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하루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주님께서 오늘 하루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신 대로 살기 위해서 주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저들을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알게 하시고 순종케 하여 주시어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잠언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잠언 31장 10절부터 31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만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누구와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태어나 자라면서 중요한 만남을 갖는데 첫째로 부모와 자식 간의 만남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다른 사람들과의 만남이 있습니다. 친구나 이웃과의 만남, 그리고 스승과의 만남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배우자의 만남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자매들은요, 좋은 남편 만나는 것이 축복입니다. 또한 형제들은 좋은 아내 만나는 것이 축복이죠. 평생 동고동락해야 하는 동반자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이제 왕위를 이어받게 되는 아들 르무엘에게 어떤 배우자를 선택할 때 한 나라의 왕으로서 백성들을 공의롭게 다스릴 수 있는지 권면합니다. 첫째로 현숙한 여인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자, 10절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숙한 여인이 얼마나 왕에게 그리고 한 나라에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라고 하고 있거든요. 자, 11절 12절 말씀을 보면 왜 현숙한 여인이어야 하는지도 말씀하죠. 11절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11절에 나오는 산업이란 단어의 의미는요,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거두게 되는 전리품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고대시대에 여성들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건강한 성인 남성들만 전쟁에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산업이 핍절하지 않는다는 것은 전리품이 떨어지는 날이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11절 말씀은 현숙한 여인이 전리품을 남편들이 전쟁에서 가져오면 그것을 잘 관리함으로 말미암아 가정을 풍요롭게 만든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현숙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야 되는 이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12절 하반절에 보면 살아있는 동안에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남편에게 선을 행한다는 것은 이 남편들이 바깥 일을 하는 동안에도 집 걱정을 하지 않도록 집안일을 지혜롭게 잘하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자, 그리고 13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현숙한 여인은 집에서 이처럼 지혜롭게 행함으로 말미암아 집안을 윤택하게 한다라고 합니다. 자, 13절 말씀 보면 집안에서 해야 할 일들을 부지런히 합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요, 식구들의 먹을 양식이 떨어지지 않게 합니다. 자, 15절 말씀에도 보니까 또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집안 식구들에게 때마다 일용할 양식을 공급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16절부터 19절까지 내용을 보면 현숙한 여인은 부지런한 삶을 산다는 겁니다. 그리고 20절부터 보니까 성품적인 부분도 이야기합니다. 자, 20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라고 합니다. 자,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품고 산다는 겁니다. 그리고 21절에서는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21절 말씀도 보면요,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라고 합니다. 미리 앞날을 대비하기 때문에 인생의 겨울 같은 고난의 때를 만나면 어떻게 하나 하고 식구들이 염려하지 않도록 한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현숙한 여인의 특징이라는 거죠.
가족을 긍휼히 여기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이 앞날을 어떻게 대비합니까? 24절 말씀 보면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라고 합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죠. 26절 말씀 보니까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라고 합니다. 자, 이 구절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보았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만 열면 지혜가 저절로 나오고 혀만 움직이면 상냥한 교훈이 쏟아져 나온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숙한 여인이 식구들에게 이처럼 상냥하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식구들을 긍휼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식구들을 불쌍히 여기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함부로 하기보다 항상 무슨 말을 할 때도 식구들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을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나보다 항상 식구들 입장에서 생각하게 될까요? 어떻게 하면 이처럼 말할 때마다 지혜가 저절로 나오게 될까요? 어떻게 혀만 움직이면 상냥한 교훈이 쏟아져 나오게 되는 것일까요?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 붙들고 늘 기도하는 삶을 살 뿐 아니라 기도한 후에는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한마디 말을 하더라도 행동 하나하나를 할 때도 늘 하나님만을 의식하며 말하고 행동하는 겁니다. 이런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늘 나보다 가족을 먼저 생각하게 되고 나보다 이웃을 먼저 생각하며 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입술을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지혜가 쏟아지게 되는 겁니다. 가족이나 이웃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말로 표현되어지는 것이죠. 험한 말이 아니라 상냥한 교훈이 나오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여인이 현숙한 여인이라고 하고 있는지 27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자기의 집안일을 잘 보살피는 여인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22절에 보면 남편이 자기에 대한 부분을 걱정하지 않도록 자신도 잘 관리하는 여인이 현숙한 여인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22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가정을 잘 돌볼 뿐만 아니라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너그러운 마음을 품고 사는 여인이 현숙한 여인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현숙한 여인이 누리게 되는 축복도 말씀하십니다. 어떤 축복입니까? 23절 말씀에 보니까요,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축복을 받게 된다라고 합니다. 자, 23절 말씀을 보면 그의 남편은 그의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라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뿐만 아니라 현숙한 부인 때문에 남편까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정에서 모든 식구들, 친지들에게 인정을 받을 뿐만 아니라 밖에서 많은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고 남편도 그 현숙한 여인 때문에 인정을 받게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축복을 누리게 된다고 하고 있습니까? 28절 29절 말씀이에요. 자식들에게도 존경을 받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남편이 진심으로 존귀하게 여겨주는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28절 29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바라기는 우리 함께 가는 게 모든 여성도들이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이런 현숙한 여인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가정의 딸들이나 또 며느리들 모두가 이런 현숙한 여인이 되어서 딸들을 통해서 그리고 며느리들을 통해서 모든 가정의 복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결혼하지 않은 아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때 하나님, 이런 현숙한 배우자를 만나게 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물론 오늘 본문의 말씀은 1차적으로 보면요, 한 가정의 부인들을 위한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자매를 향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오늘 본문 말씀이 이런 뜻만 있다면 성경에 이 말씀이 기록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이런 교훈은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우리가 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30절, 31절 말씀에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정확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 30절, 31절 말씀을 보면요, 현숙한 여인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여인을 강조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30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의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본문에서 왜 하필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자라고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주님의 신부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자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신부들로서 바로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로서 세상 지혜를 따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지혜, 즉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축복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하심 따라 사는 복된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함께 가는 교회 모든 자매들, 여성도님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현숙한 여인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우리 함께 가는 교회 형제들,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형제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현숙한 여인들을 만나게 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로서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면서 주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할 것은 기도로 깨어있는 교회 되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기도할 것은 코로나 백신 접종 예정을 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을 받을 때 후유증 없도록 주님께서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자, 수능을 준비 중인 우리 고3 수험생들 앞날을 위해서, 취업을 준비 중인 우리 자녀들 앞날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선교사님들 각 가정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고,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